여사님, 저희 배추 하나만 더 주세요.
이야, 이게 바로 첨단 서대 회무침 본 메뉴 서, 회, 회무침입니다. 서대, 여수, 여수, 서, 요거는, 이게 뭡니까? 예, 낙지가 꿈틀꿈틀하네요. 예. 우와. 여수 서대 회무침. 여러분 아시죠? 여수 서대 회무침.
공부한답니다.
이야. 어, 해가지고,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. 잘 나오게. <laughs> 여수 서대 회무침 잘 나온 거예요. 예. 술을 한 잔 먹고. <laughs> 맛있어? 오셔서 잡숴보세요. 끝내줍니다. 한 잔 드세요. 여수 서대 회무침. 네, 첨단 맛집. 여수 서대 회무침으로 꼭 안 보셔가지고, 오셔가지고 잡숴보시면은, 드셔보시면 아실 겁니다. 고맙습니다.